비가 추적추적 오는 하루입니다. 자, 비 오는 날은 여러분 뭐 하세요? 아유, 코가 찌러. <laughs> 뭐 전통시장 같은 데 가가지고 전하고 막걸리 드시나요? 아니면 찜질방? 아, 이제는 가도 되나? 아무튼 찜질방도 가고 싶다. 아, 저는 오늘 화방에 다녀왔습니다. <laughs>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곳 가면은 지갑이 그냥 열려요. 저절로. 저절로 열리는 그곳을 제가 다녀왔습니다. 참, 또 가서 또 flex를 하고 왔습니다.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참. 그림 그리는 사람이 재료는 사야죠. <laughs> 5,000원이나 되는 주차비를 내고 일단 다녀왔습니다. 호미화방이라고 뭐 홍대 앞에 제일 유명한 데가 있잖아요. 거기는 평생 2번 정도 가본 것 같아요. 그때도 거의 뭐 지갑을 탈탈탈탈 털었죠. 아니, 카페가 역삼역인데 도대체 화방이 어디 있느냐. 누군가가 얘기를 해줘서 10분밖에 안 되는 곳에 반포 쪽에 한가람이라는 화방이 있더라고요. 너무 좋았어요. 저는 다른 뭐 백화점이나 이런 다른 쇼핑하는 것보다는 화방에서 돈 쓸 때가 제일 좋습니다. <laughs> 너 무리됐어. 너무 무리했어. 사실은 제가 오늘 요거를 사려고 갔어요. 이게 바니쉬인데, 바니쉬가 그거잖아요. 페인트 이제 마지막에 표면을 보호하기도 하고 반짝거리거나, 물론 무광도 있어요. 좀 그런 용도로 마지막에 발라주는 보조제인데 이게 다 떨어져 가지고 이거 달마 바니쉬를 사러 갔다가 <laughs> 그냥 왔겠습니까? No no no. 또 미친 짓을 하고 왔어요. 아주 기가 막힌 아이템을 갖고 왔어요. 사실 캔버스를 샀어야 돼가지고 호수도 전 처음에 어려웠어요. 이태리에는 센티미터로 이제 하긴 하는데 미국에선 거의 인치로 쓰니까 거의 뭐 14 by 16 inches 뭐 이렇게 하지 호수라는 개념이 없었거든요. 이게 헷갈려, 자꾸 헷갈리는데 대충 어떤 건지는 저도 이제 알겠더라고요. 40호면은 가로 80, 세로 100cm 정도 되거든요. 이 인터넷으로 서치를 해보니까 이게 한 10만 원 이상은 주더라고요. 왜 이렇게 비싸지? 여기 요새 가격이 올랐나? 세상에 한가람 문구에 갔더니 저기 뒤에 보이시죠? 어디 갔냐? 이게 세 개가 딱 있는데 가격 이 한 개당 어딨냐? <gasps> 세상에 29,500원인 거야. 미쳤지. 미친 가격이야. 이거는 그냥 지나갈 수 없어. 이거는 바로 구입해야 돼. 그리고 딱 3개 있던 거 그냥 다 가져왔어요. 88,500원. 여기 세액이 붙네? 그렇구나. <laughs> 30호짜리도 없냐 그랬더니 이게 매번 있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flex를 했습니다. 이제 저 브랜드가 뭐 수입품인데 왜 더 싼지 모르겠어요. 수입품이라서 더 싸대요. 그래서 별꼴이다. 어쨌든 간에 난 다 필요 없고 가격 너무 마음에 든다. 무조건 내 거다. <laughs> 그래가지고 바로 싸놓고 기다려라. 대기해라. 나 저쪽에 또 갔다 오겠다. 저거 무거워요. 비 오는데 저걸 낑낑낑 거리고 들고 메고. 아, 쿠폰 얻었어요. 커피 먹으래요. 커피점 이름이 미대의 오빠 드로잉 카페 10% 할인 준대요. 맨날 공짜로 먹는데 우리 카페에서 먹으면 되지. <laughs> 그래도 6월 30일까지니까 사야지. 써먹어야지. 그리고 그것만 샀겠습니까? 제가 너무 색깔이 이쁜 이 색을 되게 사고 싶어 했었어요. 다 써가지고 그거 윈저 뉴튼 거였거든요. 좀 비싸요, 파스텔 톤이. 근데 이게 어디 거냐면, 응? 나오나? 이게 Made in Korean, Korean이래. Made in Korea 쉴드 거예요. 너무 이쁘죠? 가성비 너무 좋은 거야. 이게 4,000 얼마라는 거야. 그래서 어머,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 <laughs> 요거만 샀겠습니까? Radiant 컬러라고 약간 파스텔 톤 들어가는 색깔을 좀 좋아하거든요. 보라색도. <laughs> 새거 새거 새거. 이걸 또 샀다는 거 아닙니까? 또 사갖고 오는 발걸음이 어찌나 가볍던지 기분 너무 좋아가지고 오자마자 이렇게 딱 도구통을 딱 열었어요. 그랬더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분은 아니고 한 이인데 이렇게 네덜란드 거 요 브랜드 쓰고 있습니다. 라고 프랑스 제품입니다. 아, 지저분하죠? 원래 그런 거죠 뭐. 윈저 뉴튼 거, 영국 거, 갬블린 이거 미국 거거든요. 종류가 있거든요. 이렇게 스탠스 오일이라는 게 있어요. 기본적인 오일인데 옛날에 많이 써왔던 건데 이거 캠핑 거네. 이게 좀 몸에 안 좋다 그래가지고 요즘 가열돼가지고 색깔이 그리고 있거든요. 아마씨유로 만든 린스드 오일을 많이 써요. 요즘 잘 나와서 린스드 walnut 오일이에요. 포도씨 오일.
드디어 코리안 브랜드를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브랜드. 그래서 이제 여기 한국에 있으니까 이제 한국 브랜드를 좀 많이 쓸까 생각 중입니다. 신한물감. 일단은 가격이 다량으로 큰 거를 사기에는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퀄리티는 뭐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엔 별 차이가 없어요. 신한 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린 쉴드 진짜 괜찮더라고요. 또 아크릴도 제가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근데 오, 색깔 봐요. <laughs> 너무 예뻐. 어떡해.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또 이렇게 이렇게 막 해가지고 이거를 또 얼마에 샀어 내가 이거를 한 4만원 거의 5만원 돈을 물감을 산 것 같아요. <laughs> 커피 한 잔에 3,000원인데 너무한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뭐 어떻게 하겠어요. 제가 다른 거에는 별로 그렇게 많이 사거나 이런 걸 좋아하진 않는데 쇼핑 가는 것 자체도 싫어요. 저는. 뭐 이렇게 장 보러 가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laughs> 맨날 그래서 맨날 라면 먹잖아. 3분이면은 그냥 음식이 만들어지는. 그런데 이 화방만 가면은 그냥 어쩔 줄을 모르고 눈이 막 돌아가. <laughs> 가만히 있지를 못해. 뭐 사든 안 사든 일단 구경은 무조건 해야 되고, 자주 가도 또 새롭고 자주 가도 또 갖고 싶고 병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flex를 열심히 하고 왔고요. 저 40호짜리 3개에다가 이제 앞으로 계속 그림을 쭉쭉쭉쭉. 사실 더 쟁여놓고 싶은데 또 가야 돼. 또 써야 돼. <laughs> 아, 큰일이야, 큰일. 네, 그렇습니다. 여튼 제일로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새 거는 언제나 좋아요. 아, 비 오는데 이따가 저기 막걸리라도 할까 봐. <laughs> 막걸리가 없으니까 와인이라도 좀 촉촉하게 적셔야 될 것 같아. 새 거랑. 안녕.